여기가 그 44제곱미터 13평 아파트고요. 네, 안으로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바깥이 못 잡고 아무것도 못 들어가가지고.
위에 한 명, 밑에 한 명 이렇게 출세가 있고요.
자, 그러니까 신혼부부의 애 한 명이 표준이고 어린애 같은 경우는 두 명도.
네네.
가능하겠다.
문 대통령이 방문했었던 그 아늑하다라고 이야기했었던 그 임대주택이 사실은 이 문 대통령이 방문한다라고 해서 무려 4,300만 원 정도를 들여가지고 리모델링한 쇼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, 또한 문 대통령이 방문한다라고 해가지고 대통령이 임대주택 잠깐 둘러보고 가는데 여기에다가 행사비를 무려 4억 5천만 원이나 지출한 것으로 이번에 드러나가지고 문 대통령이 임대주택을 방문했었던 그 행사는 말 그대로 전형적인 전시행정이었으며 또한 코로나 시국으로 이렇게 어려울 때, 그리고 부동산 정책으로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을 때 여기다가 세금을 이렇게 막대하게 쏟아 부어가지고 대통령의 눈을 가리고 이런 쇼지를 하는 것이 지금 상황에 맞냐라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이와